보네요.
물건을 판 중국 영감이 공안에게 걸렸어요. 문화재 밀반출로. 여러 가지가 맞아떨어진다 이겁니다.
아, 이쪽에서도 조사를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?
뭐 저희도 대충 파악은 했습니다.
되셨어요, 그럼? 우리야 뭐 물건 가져와서 감정 받고 맞으면 돈 주시고 아니 뭐 할 수 없는 거고. 안 그렇습니까?
저희 대표님이 이 정도 설명은 들을 자격이 된다고 생각하는데요.
자격이라뇨?
제가 강 선생님 능력을 의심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도와드릴 일이라도 있나 싶어서 그런 겁니다. 예를 들어 뭐 사람이 필요하시면.
응, 사람 필요 없습니다. 자, 그럼 뭐 궁금한 거 없으시면은 저희 뭐 먼저 일어서겠습니다.
이십억짜리 물주인데 나이스하게 브리핑 좀 해주는 게 그렇게 힘드냐? 저 친구가 지금 안달이 났어.
아직 연락 없어요? 네, 없습니다. 아, 금방 될 것처럼 그러놓고 뭐야 지금 이게. 저 친구가 좀 나서주면 어떨까요?
저희 대표님, 보는 눈도 많은데 저런 친구가 회사에 드나드는 게 좀 그렇지 않습니까?
열심히 일 배우겠다는 사람한테 왜 자꾸 험담을 하세요?
<laughs> 험담하는 게 아니라요.
야, 송 실장. 참, 사람 유두리가 없어.
아니 대표님 이거 지금 뭐 하시자는 겁니까?
저 가정집이라고 저희 애들이 좀 우습게 본 것 같습니다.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.
어른들 일 끼지 말고 네 친구들하고 놀아 이 꼬맹이 새끼야! 아니 대표님, 누군 뭐 제가 여자 하나 처리 못해서 이러고 있는 줄 아십니까? 지금 이 짓거리가 이게 씨씨티비에 다 찍혔어요. 어? 한 놈만 걸리면은 대표님 이름 나오는 게 이게 순식간입니다. 에휴, 도자기 하나 훔치겠다고 조폭동원한 재벌 이세. 참 좋아하시겠습니다, 아버지께서.
강 선생, 대표님 체면도 있고 하니까 이쯤에서 마무리하지.
대표님, 그 정말로 청아 용문닥이 받고 싶으세요?
네. 받고 싶죠, 강 선생님. 누가 안 받고 싶답니까?
그러면은 제가 부탁한 대로 그냥 그대로 좀 응해주시면은 다 깨끗하게 해결이 될 텐데 왜 이렇게 협조를 안 하세요 도대체? 자, 우리가 이럴 거면은 여기서 그냥 다 깨끗이 때려칩시다.
<laughs> 그러지 마세요, 강 선생님. 그러지 마시고 좀 더 화이팅 해주세요. 화이팅?
아니, 지가 약속을 어긴 거잖아요. 안 그래요?
강 선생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이해가 안 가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.
지금 누구 편을 들어요?
편드는 게 아니라 경솔하게 나서다가 괜히 일 잘못되면 회사 입장도 곤란해지지 않습니까?
아, 그만하세요! 사람 정말 유두리가 없어.
않습니까?
그런데요?
그때 갤러리 구매 내역도 포함된답니다.
갤러리는 원래 비공개 아닌가요?
회장님께서 직접 지시하셨답니다.
아버지가요? 아, 내가 비자금에 손댄 거 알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을 텐데. 강창인 그 인간 정말 믿어도 되나요? 청화영문닭이라는 게 그렇게 대단한 물건이 맞냐고요?
그건 믿을만 합니다. 중국 현지 신문에도 크게 났었으니까요.
아, 그러니까 내 말은 강창인 그 인간만 믿고 이렇게 마냥 기다려도 되는 거냐고요.
아니요, 나 대표님, 송 실장은 더 이상 안 됩니다.
당장 내일 모레 아버지한테 보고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기다리고만 있으라고요.
강 선생 말대로 조폭 동원해서 잘못되면 누가 책임집니까?
조 부장한테 책임지란 말 안 할 테니까 걱정 붙들어 매세요. 아, 참 진짜. 에이. 아, 송 실장! 예, 대표님. 지금 당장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는 건 당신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?
나 이런 식으로 하면 거래 안 해.
거래 좋아하고 있네. 아, 강씨. 성금을 받아 처먹었으면 약속을 지켜야 할 거 아니야. 잔금이고 나발이고 뒤지기 싫으면 내일 아침까지 가져와. 어?
아, 성금이라 무슨 성금?
뭔 성금? 시발 오천 원 돈 아니야? 재벌 아들은 무슨 지갑 안에 일억씩이나 넣어갖고 다니는 줄 알아? 아유!
아유, 대표님, 대표님, 제가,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.
오씨! 우리나라는 재벌 이 세에 대한 사회적 편견과 반감이 너무 심해.
저도 대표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아마 평생 그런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을 겁니다.
이게 청화영문닭이라고요. 이거 복원할 수 있어요?
못하죠.
그럼 딴 데서 이거 비슷한 거라도 어떻게 지금 구할 수 없을까요? 당장?
이만한 물건은 힘듭니다. 그래도 어느 정도 급이 돼야 백억짜리로 뻥튀기 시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?
응?
송 실장이 회사 차를 가지고 나간 것 같습니다.
그게 왜요?
목격자가 수십 명이고 근처에 씨씨티비가 있었답니다.
씨씨티비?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저 유두리 없는 거 하시면서
조 부장!
뭐 차량 도난 신고 해놓고 송 실장 회사에 못 나오도록 조치해놓으면 별일이야 있겠습니까?
아, 그래, 그래, 못 나오게 해, 못 나오게 해. 아유, 씨.
저 그럼 이제 송 실장 회사 출근 안 시킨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.
아이, 송 실장이고 뭐고 지금 아버지한테 뭐라고 보고를 해요? 서로 서로 어떻게 좀 맞출 수 없을까요?
장부 조작 말씀하십니까?
회계사한테 한 일억 찔러주고 우리 그렇게 합시다.
뭐 그러면 제가 일단 나가서 송 실장 퇴사시키고 알아보겠습니다.
아, 아 이거 진짜. 아, 이거 보고는 안 될까 진짜 이거. 이거.